소상공인 콘텐츠 제작이란 마케팅 경쟁력이다. 코스브는 이천십이 년도에 설립되어 있고 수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 영상을 제작받은 제품은 retractable 젤 아이라이너인데 발림성이나 색상 표현력이 좋은 제품으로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. 여러 번 수정 작업을 거쳐서 영상은 아주 만족하고요. 모델이 시연하는 장면들이 사용자들한테 실제적인 감을 보여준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일본의 큐텐 재팬에 입점해 있는데 매출이 좀 오르는 추세에 있고 영상을 같이 활용하니까 노출 빈도나 고객들이 상품을 선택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기 부담이 없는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평소 관심 있었던데 이런 영상 지원 사업을 통해서 뭐 좀 성과가 나고 있다고 소개를 한 바 있어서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.